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오늘도 무늬종을 보러 왔는데요. 이것이 갈참나무인가 상수리 도토리나무과 하는데 보니까 잎사귀가 큰 거 보니까 갈참나무 같아요. 근데 아쉬운 무늬가 딱 한 잎장 있네요. 무늬는 확실히 맞는데 입장에서 그런 한 녀석만 딱 그래요. 그래서 보시면 하나도 안 들었죠. 이렇게 됐는데 실생도 아니고 가지 여기서 지금 밑에서 밑에서 가지 하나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에서 지금 이것도 잎사귀 네 개 중에서 하나만. 아쉽죠. 그래도 이렇게 보면 그래도 반갑습니다. <laughs> 보시면 뒷면인데 들어있죠. 이렇게 잘 안 보이고 여기 보이죠. 뒷면인데 잘 들었습니다. 뒷면도 아쉽죠. 아이고. 또 보시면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데 이것도 도토리나무, 요 갈참나무 무늬종들이 상당히 예쁜 것들은 많던데 오늘 또 한번 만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또 이쪽으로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예쁜 무늬가 기다리고 있을런지 한번 또 보물찾기를 한번 해봐야죠. 유묘 서 같은데 사진이 제대로 색감이 안 나오네요. 약간 어린 아주 써죠. 끝이 약간 타고 이제 유묘 유묘 아주 어린 녀석. 여기서 지금 생강그릇 몇 개 여기 나와 있는데 비비추인데요. 이것도 무늬가 약간 지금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삼반무늬식으로 확실하게 지금 들진 않은 것 같은데 약간 지금요 소멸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무늬가 살짝 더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요, 무늬가요 살짝 보입니다.
다음에 신화가 나오면 예쁘게 나올지 아예 소멸돼 갖고 나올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로 봐서는. 약간 근데 약간 끼는 좀 있죠. 돌 위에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얼른 보면 꼭 송이버섯 같죠. 얘는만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꼭 송이버섯 같아요. <laughs> 근데 이쪽에 지를 보면은 지금 송이가 나올 때는 아니죠. 계절적으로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은 예, 간혹 이렇게 예쁜 버섯들이, 어제도 그 보셨지만은 노란 그물망 버섯 예쁘죠. 이 녀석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네요. 아, 이쪽으로 쭉 이제 내려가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 무늬 하나 좋은 거 봤습니다. 진짜 멋지죠. 여기가 지금요 보시면요, 돌, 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돌 사이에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게 이제 그 온나무 종류인데, 온나무, 온나무가 지금 상당히 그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것은 이제 사람 그 피부에 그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그 온나무가 아니고, 그 북나무라고, 어, 온나무하고 비슷한 그런 개체가 있어요. 요보다 이제 요것도 요 녀석이 약간 좀 더 큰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무늬가 아닌 것은 일반적인 나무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같은 요 씨앗, 씨앗이 날라와 가지고 뒤에 발화가 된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오늘 아주 제일 멋진 거 하나 했네요. 무늬종 찾으러 다니는 재미가 이런 게, 이런 그 희열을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다니거든요. 이야, 이쁩니다. 무늬가 진짜 아주 특이하게, 예, 보시면요, 목대는 이제 상당히 가늘긴 하는데 보시면요 완전 실생입니다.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무늬종 찾으러 다니다 보면은 보통 가지에서 나온 아주변이라 해가지고 그 가지에서 나온 그런 그 무늬종도 있으면 상당히 난감하죠. 어떻게 이제 뭐 어떻게 뭐 삽목을 할 수도 없고, 또 삽목을 한다 해서 그 살릴 수 있는 그런 확률도 좀 그렇게 높지가 않고 그러는데, 이 녀석 같이 이렇게 실생인 경우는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이제 동백나무 같은 경우에도 씨앗을 발화시켜 가지고 그 무늬종 그 동백나무에서 씨앗을 이제 채취해서 이렇게 발화시키는데 거의 뭐 희박해요. 아주 운이 좋아야 뭐 막 간혹 이렇게 하나씩 볼 수가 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도 그 씨앗을 어느 곳에서 구할 수는 없죠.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야, 보십시오. 무늬가 아주 우리 한국 춘란, 저도 춘란 그 맨날 우리 그 구독자분들도 춘란이 더 많이 조회가 깊으신 분들 많을 건데, 무늬의 세계란 것이 똑같은 것 같아요. 춘란도 사실 무늬 아닙니까? 근데 일반 이런 식물들도 같은 무늬 패턴들이 우리 춘란의 뭐 호피반, 산반 뭐 그런 계열같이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전면 산반이라고 봐야겠죠. 산반 계열인데 아주 패턴이 좀 다양합니다. 이거 이제 신엽인데 올해 나온 새싹인 것 같아요. 새싹인데 이제 이 녀석도 이제 더 자라면서 색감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바, 저, 밝아지면서 이제 이렇게 예쁘게 되겠죠. 이야, 진짜 예쁩니다. 여기가 지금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는데 거의 이제 하산할 무렵인데, 아, 오늘 말 그대로 이보다 더 좋을수는 없네요. 무늬가 보통 보면은 뭐 한 잎이나 두 잎, 안 그러면 이렇게 한 줄기나 그렇게 무늬가 형성이 되는데, 이 녀석은 아주 잎 줄기마다 다 지금 들어있어요. 보시면 이것도 지금 신엽인데 보면 살짝 보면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색감이 선명해지가 않아서 그런데 이것이 이제 성장하면서 더 자라면 무늬가 이제 뚜렷해지는 그런 패턴인 것 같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오늘 진짜 멋진 거 했습니다. 아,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